찍으면 같이 없어.
와, 터키에서 첫 촬영입니다. 이거는 아야 성 소피아 성당.
최초는 성당이었지만 지금은 모스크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찍을까?
좋네.
우와.
표 끊으러 가는 길입니다. 와, 어제는 줄이 엄청 많았는데 오늘은 줄이 없어요.
지금 안 끊어주는 것 같은데.
아, 아니 24시간이라고 그랬는데 안 끊어줄 리가 있나.
<laughs>
끊어줘야지.
24시간일 리가요?
에이, 얘네들 돈 벌라 그러면 그 24시간 해야 된다니까?
문 열려있다. 그지?
와, 좋아요.
아, 저 사람들은 기도하러 오니까 24시간 열려있구나.
그런가 봐. 표 끊기 직전입니다. 티켓 박스는 8시 오픈된대요. 티켓값 25유로.
여긴 25유로고 이거는 하지 말자.
어?
핸드폰.
어.
그냥
근데 스카프가 2유로였어?
어제 1.5 아니었어요?
어제 1.5 아니었어? 왜 갑자기 2유로야?
나 1.5로 봤는데?
나도 1.5로 봤는데?
하루 만에 올랐나?
와, 씨, 뭐야? 순식간이네?
이게 정문으로 기도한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어서
응. 그래서 우리 이게 2층 가는 길이잖아. 무덤이었습니다. 잘 안 보이는데? 와.
플래시가 안 된다는 거지. 저쪽으로 가면 여기가 보이겠지?
이게 금문자라는 건가 보다. 여기는 예배 드리는 곳입니다. 1층. 지금은 못 들어가게 되어 있는 곳입니다. 아, 열심히 청소하시네. 저기 뭔 벽화가 있는데 뭔지 모르겠네요. 저기 흰 천이 가려놓은 거예요. <clears throat> 다 찍힙니다. 금문자를 볼 수 있네. 반대편 거는 잘 안 보였는데 여기서는 잘 보이네.
천사야, 천사.
반대편 금문자들이고요. 천사. 또 천사. 잘 보이네요. 여기 성모 마리아 상인데 못 보게 가려놨어요. 이쪽이 훨씬 잘 보이네.
아, 여기서 찍어.
종교를 잘 몰라서.
Abi biraz geziyoruz. Belki olur ha.
우와. 나가는 길입니다.
나가는 길이?
나가면서 보는 거잖아.
아.
응. 계단이 조금 가팔라요.
보고 갈 뻔했네.
그러니까. 와.
근데 아야 소피아를 전체를 다 찍으려면 어떻게
블루모스크 없는 것 같아.
Hi, hello. You're back?
아, no, Korean.
Korean,
네.
돈이 없어, 돈이 있어.
<laughs> 돈이 없어. 우린 돈이 없어. 한국인 돈 안 쓴다는 거 안 해?
아, 그래?
응. 돈이 없어, 돈이 있어 그러잖아. 궁전 들어가는 길입니다. 우와. 추워서 화가 많이 났어요. 9시 오픈인데 9시 반에 오픈해가지고 추워서 화가 많이 났습니다.
어떻게 켰어?
뭐? 끄질 않았는데?
이걸 눌렀어?
어. 우와, 여기가 메인로고, 성 보이시죠? 저기 들어갈 거고, 여기가 하렘인가 봐요. 하렘. 우와, 술탄 복장 그냥 지나칩니다. 이제 화장실 갔다 왔으니까 여유 있게 봅시다.
아주 여유가 없었어.
어, 화장실이 급했거든.
얼굴이.
화장실 때문에 망할 거야 진짜 한번. 우리 저기 뒤에 따라다닐까? 저 아저씨 뒤에?
살짝 살짝 들을까?
어?
살짝 살짝 들어.
한국인 관광객들.
오디오 가이드 있는데 뭐. <laughs> 오디오 가이드 듣고 싶으면 오디오 가이드로 듣는데 내가 보기에는 놓치면 안 되는 건 술탄의 방이랑 저 하렘인 것 같아.
응. 응. 응.
하렘은 별도까지 돈을 받은 거야.
어.
아씨,
칼 멋있네.
저게 다이아라고? 알게 뭐잉?
와, 다이아몬드래. 233 하면 돼. 233.
아, 이게 하나하나가 다 있구나.
다, 어.
그런 거를 듣지 말고 이거 하나하나 있는 걸 들어야겠다.
나는 이런 걸 좋아해. 멋있잖아.
아, 음악이 너무 좋아.
우와.
여기 좀 더 화려한가?
응. 근데 생각보다 오래되지 않았어. 16세기 코란이야. 1500년대. 옆에가 이거는 몇 년도야? 이건 1592년이네. 그래. 그럴 전에 이 옷이네. 술탄들 옷. 우와. 반대편 가서 봐야 되나 보다. 응. 이런 거네.
엄청 크셨나 봐?
그러네. 화려하네.
아니,
추웠나 보네, 얘들도.
춥잖아.
<laughs> 추우니까 이렇게 입지. 이건 재래복 같은 건가?
속 안에 입는 어, 애들 것도 있고.
재래복 같은 거네. 응. 이건 로브래, 로브.
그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어,
예쁘질 않아. 날씨가 이래서 이런가?
날씨가 그래서 그래.
날씨가 좋았으면 더 좋았을걸. 아, 저게 아시아 아니야?
여기가, 어디 가셔?
아시아? 저게 아시아 아니야? 저쪽이 유럽, 여기 유럽이네.
근데 너무 안 예쁘게 나와.
정원이 아주 예쁩니다. 춥네요. 여긴가 봐. 이제 여기로 갑니다. 여기가 어디라고?
하렘.
하렘. 뭐 하는 방이라고?
날로 먹으려고 하지 말고 유튜버 찾으세요. 맞아, 여기?
투르크는 전쟁의 역사지. 우와. 머스켓총도 있고.
총도 있네?
응.
총 망라돼 있어. 저기도 있었어.
말에 씌운 거.
아, 그래? 결국에는 뭐야? 보석박.
옥방.
그러네. 옷은 별로 볼 것도 없었어.
보석방, 옥방.
옷은 누추했어.
<gasps> 누추하다니.
옷에 관심이 없는 거야.
차라리 이런 게 더 예뻐.
어, 차라리 이런 게 예뻐.
여기가 하렘인데 터키식 bath.
피탕. 아, 진짜. 이런 거는 한국어 투어 클럽 같은 데서 해도 좋겠다. 볼 것만 딱 보고. 어, 비 온다. 그지?
그런가 봐.
아, 빗방울이잖아.